강간치상 사건에서 변호사는 피해자가 입은 신체적 상해와 강간행위 사이의 인과관계를 신중하게 분석해야 합니다. 피해자의 상해가 강간에 의한 직접적인 결과인지 아니면 다른 원인에 의한 것인지 명확히 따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피해자의 상해 정도가 경미하다면 강간죄보다는 상해죄가 적용될 가능성도 있으므로 이를 입증하여 형량을 경감시킬 수 있습니다. 변호사는 피고인의 범행 동기, 범행 후 반성, 피해자와의 관계 등을 고려해 법원에 선처를 요청하는 전략을 세울 수 있습니다. 피해자가 범행 후 신고를 하지 않았거나 협박이 없었다면 이를 주장하여 피고인에게 유리한 요소를 만들 수 있습니다. 더불어 피고인의 심리적 상태나 범행 당시 상황을 고려해 법원에 피고인의 처벌을 완화할 수 있는 증거를 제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